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늘도 책을 하루하루 한씩 영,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은 다도아 로봇센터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 이 내 친구 과학 경력이 있는 친구들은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그림은 안 보여줄 겁니다. 다도아 로봇센터. 다도아 로봇센터. 네, 로봇 마마입니다. 삐릭삐릭 전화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다도아 로봇센터입니다. 로봇 마마가 친절하게 전화를 받아요. 내 쌍둥이 아기를 돌볼 로봇을 보내달라고요? 이사를 도와줄 로봇이 필요하다고요? 한 시간 안에 샌드위치를 백 개를 만들 로봇이요? 여기는 다도아 로봇센터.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부탁하면 로봇들이 달려가 도와주는 곳이에요. 생김새도 크기도 다른 로봇들이 언제나 출동할 준비를 하고 있지요. 내 쌍둥이 아기를 돌보는 일에는 문어 로봇이 나섰어요. <clears throat> 어머나, 귀여운 아기들이 울고 있네요. 걱정 마세요. 제가 잘 돌봐줄게요. 아기가 네 명이나 응앙응앙 울고 있지만 문어 로봇은 팔이 여덟 개나 있으니 문제가 없어요. 우르르 까꿍, 아유 착하다. 문어 로봇은 내 쌍둥이를 한 번에 업고 안고 달래고 분유도 먹었어요. 온종일 아기들만 돌봤지만 끄떡 없었지요. 자장자장 착한 아가들, 잘도 잔다 예쁜 아가들. 문어 로봇은 아기들을 흔들며 자장가를 불렀어요. 내 쌍둥이는 새근새근 잠이 들었지요. 이사하는 집에는 파워 로봇이 출동했어요. 그런데 이삿짐을 하나도 쌓아놓지 않았어요. 그래도 걱정 없어요. <clears throat> 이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얍! 파워 로봇 집을 통째로 번쩍 들었어요. 그러고는 이사할 곳으로 척척 걸어가 퍼즐처럼 집을 쑥 끼워 넣었지요. 요리사 로봇은 식당으로 후다닥 달려갔어요. 주방에 들어서자마자 척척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쌍, 식빵, 양상추, 토마토, 햄, 치즈, 그리고 빵. 빠뜨리는 것도 삐뚤어진 것도 하나 없었지요. 똑같은 샌드위치 백 개를 한수 순간 순식간에 만들었어요. 그제야 식당 주인은 한숨을 내쉬었지요. 일을 마친 로봇들은 센터로 돌아와 전기를 다시 채웠어요. 로봇은 밥 대신 전기를 먹고 움직이지요. 전기를 빵빵하게 채우니까 기운이 불끈불끈 솟는 것 같아. 일하다가 고장난 로봇은 수리를 받았어요. 눈앞이 뿌옇게 보여요. 카메라 렌즈에 얼룩이 묻었네요. 깨끗이 닦아줄게요. 수리공들은 로봇을 이리저리 살펴보며 꼼꼼하게 고쳐주었어요. 로봇마마는 달에 있는 탐사 로봇에게 연락했어요. 네, 탐사 로봇입니다. 달 조사는 잘 되고 있나요? <clears throat> 네, 탐사 로봇입니다. 사진은 사진마다 찍어서 바로바로 보내고 있고 지금은 달에 있는 흙과 돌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주나 깊은 바닷속 화산처럼 사람이 가기 힘든 곳은 로봇은 일할 수 있어요. 큰일이에요. 높은 빌딩에 불이 났어요. 소방 로봇이 재빨리 빌딩으로 날아갔어요. 깍! 살려주세요! 빌딩 꼭대기에 불이 치닫고 사람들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소방 로봇이 붕 날아올라 불을 난 곳에 물을 쏟아 불을 껐지요. 구조 로봇은 <clears throat> 서둘러 사람들을 구했어요. 으앙, 엄마! 연기가 가득한 빌딩 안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요. 구조 로봇은 거침없이 뛰어, 뛰어 들어갔어요. 아이를 무사히 구해냈어요. 위험한 일을 대신하는 로봇이 있어서 다행이야. 구조 로봇은 쉬지 않고 다친 사람들을 병원으로 옮겼어요. 병원에서는 의료 로봇이 의사를 도와줬어요. 의료 로봇 아기가 다친 곳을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의료 로봇이 아이 쪽에 다리 팔을 대자 몸속이 화면에 비춰졌어요. 의료 로봇은 사람의 손으로 치료하기 힘든 곳도 정확하게 꼼꼼하게 치료했지요.
삐리삐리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전화가 걸려왔네요. 내일 유치원에서 발표회 와서 저 대신 엉덩이 춤을 출 로봇을 보내주세요. 로봇마마는 깜짝 놀라서 소리쳤죠. 어머, 그런 건 스스로 해야죠. 호호. 전화한 아이도 지켜보던 로봇들도 헤헤 웃음을 터뜨리고 말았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다 읽었는데 여러분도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보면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수술 로봇이 있거든요. 여, 여러분들 나중에 뭐가 되고 싶나요? 뭐가 되고 싶어요? 저는 일단 저 먼저 할게요. 저도 아직 어린이라서 <clears throat> 꿈이 아주 많아요. 저도 그래서 뭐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여러분도 이거 뭐지? <clears throat> 이거 문어 로봇이랑 얘, 어, 진짜 탐사 로봇 한번 만들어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clears throat> 만약에 책을 잘 읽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